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이한이 할아버지입니다. 오늘도 하루 십 분 아가랑 소곤소곤 중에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이야기는 볍씨 한 톨이로군요. 아가야, 쌀에 왕겨가 붙어있는 게 볍씨란다. 왕겨를 탈곡해서 벗긴 것이 현미이고, 현미를 다시 깎아내면 흰 쌀이 되는 거야. 옛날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은 쌀 한 톨도 소중히 여겼지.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귀하게 키워가면 큰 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어. 한번 잘 들어보렴. 한 농부가 농사를 착실하게 지어서 살림을 꽤 일구었어요. 늙어서도 먹고 살 걱정은 없었지요. 이 농부에게는 아들 셋과 며느리가 있었어요. 이제 늙어서 살림을 물려줘야겠는데 어떤 며느리가 살림을 잘 맡아서 할지 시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농부는 세 며느리를 차례대로 한 사람씩 불렀어요. 먼저 맏며느리에게 볍씨 한 톨을 주면서 말했어요. 자, 이것은 아주 귀한 것이니 잘 받아두거라. 맏며느리는 무슨 검은 보화라도 되나 하고 공손하게 받아들었습니다. 그러나 겨우 볍씨 한 톨인 것을 알고는 볍씨를 내던져버렸어요. 에이, 아버님이 이제 노망 드셨나 봐. 이번에는 둘째 며느리를 불러서 볍씨 한 톨을 주었어요. 자, 이것 받아라. 아주 귀한 것이니 잘 간수해라. 줄, 둘째 며느리도 받아들고 보니 볍씨 한 톨이었어요. 아이고, 아버님이 장난도 심하셔 라고 하면서 볍씨를 홀라당 까먹어 버렸어요. 이제 막내 며느리 차례가 되어서 똑같이 한 톨을 받았습니다. 막내는 볍씨 한 톨을 받아들고는 생각했어요.
이것을 주실 때는 무슨 뜻이 있으셨을 텐데 이걸 어디에 쓴담? 막내 며느리는 곰곰이 생각하다 말총을 하나 뽑아서 올가미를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마당 구석에 볍씨 한 톨을 갖다 놓고 그 옆에 올가미를 놓고는 끝을 잡고 기다렸어요. 조금 있으려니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와 볍씨를 먹으려고 내려앉았어요. 그때 막내 며느리가 올가미를 탁 잡아당겨서 참새를 잡았어요. 때마침 옆집에서 참새를 약에 쓰려고 구하러 다닌다는 소문이 들렸어요. 그래서 막내는 참새를 주고 대신 달걀 하나를 얻어와 암닭이 알을 품을 때 둥지에 넣어두었어요. 얼마 후 알에서 병아리가 태어났어요. 볍씨 한 톨이 이제 병아리 한 마리가 되었지요. 막내 며느리는 그 병아리를 정성 들여 잘 길렀어요. 병아리는 얼마 안 가서 큰 암닭이 되었고 암닭이 또 알을 낳아서 여러 마리의 병아리로 자랐어요. 그 병아리가 커서 암닭 여러 마리가 되어 닭이 아주 많아졌어요. 그걸 몇 마리 팔아서 이번에는 새끼 돼지 한 마리를 샀어요. 돼지가 새끼를 치고 그걸 키워서 몇 마리 팔아 송아지 한 마리를 샀어요. 송아지가 커서 어미소가 되고 어미소가 송아지를 낳았어요. 이번에는 소를 팔아서 논을 세 마지기 샀어요. 볍씨 한 톨이 논 세 마지기가 되기까지 삼 년이 걸렸어요. 삼 년이 지나서 하루는 시아버지가 며느리들을 불렀어요. 삼 년 전에 내가 준 볍씨 한 톨을 어떻게 했느냐? 맏며느리는 얼굴이 빨개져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둘째 역시 당황하면서 까먹었다고 대답했어요. 마지막으로 셋째에게 물어봤더니 뭔가를 내놓으면서 말했어요. 네, 아버님 여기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논 세마지기 문서였어요. 시아버지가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더니 막내 며느리는 그간의 이야기를 다 했어요. 듣고 있던 시아버지는 무릎을 탁 치며 말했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똑같이 볍씨 한 톨씩 주었지만 막내만 그것으로 살림을 일구었구나. 막내는 이제부터 이 집안 살림을 맡고 맏이와 둘째네는 남편과 함께 집을 나가거라. 나가서 재주껏 벌어먹고 살다가 십 년 후에 돌아오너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첫째와 둘째네 부부는 집을 떠났습니다. 세상 밖으로 나가보니 살아가는 것이 막막했어요. 고생 고생하며 겨우 집 한 칸을 마련해서 살아가는데 죽을 고생을 하다 보니 쌀 한 톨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어요. 그럭저럭 십 년이 흘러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 보니 아버지는 벌써 세상을 떠나고 대들보에 유언만 남아 있었어요. 그 유언에는 다음과 같이 써 있었어요. 이제 모두 살림 소중한 것을 알게 되었을 테니 막내가 맡았던 재산을 똑같이 나누어 가지고 서로 우애 있게 살도록 해라. 이후 삼형제는 모두 아버지 못지않은 재산을 일구며 잘 살았답니다. 아가야, 볍씨 한 톨은 아주 작은 거지. 그 작은 볍씨 한 톨도 달걀을 넣고 달걀이 닭이 되고 닭이 돼지가 되고 돼지가 다시 소가 되어 논까지 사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티끌모아 태산이라는 우리 속담을 떠오르게 하는구나. 엄마는 작은 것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지혜를 발휘하면 보상을 받는다는 교훈을 얻었단다. 처음부터 큰 것만을 바라지 말고 우리에게 있는 작은 것이라도 고맙게 생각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겠다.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아주 가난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 뒤에 우리 선조들이 아끼고 절약하면서 힘써 노력한 덕분에 세계에서 남부럽지 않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 세대 전에 비하면 물질적으로 많이 풍요해졌지만 사람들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작은 것을 아낄 줄 모르는 지금의 세태가 안타깝습니다. 큰 부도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교훈을 가지고 작은 것도 함부로 하지 않는 그런 알뜰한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도 할아버지의 동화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